네, 안녕하세요. 더블비 개스키를 조지는 귀염둥이 뚜뚜 장명준입니다. 요즘 댓글 보니까 야, 이 탐켄치 닮은 새끼야, 민규네 집 좀 그만 공격해라 막 이러시는데, 여러분들 바꿔 생각해보세요. 박민규가 자기 집을 잘 지켰어야지. 내 정글에 누가 블루를 빼먹었어. 근데 그게 상대방 탓이래. 아니지, 자기가 못 지키니까 자기 탓인 거야. 생각을 해보니까 나만의 놀이동산인 민규네 집이 이렇게 계속 공격하다가는 무너질 것 같거든. 민규네 집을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. 생각하자 생각하자 생각. 아하! 민규네 집을 아무도 못 들어가게 막아버리면 민규네 집이 지켜지겠구나. 그럼 민규네 집 아무도 못 들어가게 막으러 흡이가. 어서와 자비스.
<laughs> 아, <laughs> 뭐야.
이거 슈퍼 아이키잖아.
아이키가 아니라 아예 키까이고 싶어요, 형님.
아이 뭐야, 뭔 소리야.
뭐 하려고 부른 거예요, 형님?
내 널 부른 이유는 딱 하나야.
네.
민규 조질라고. <laughs> 오늘은 민규 열쇠를 뿌릴 거야.
아니, 형 열쇠 있잖아요, 형님.
자비스, 질문이 너무 많아.
네.
근데 좀 이따 알려줄게. 일단 들어가자고.
<laughs>
박민규 병장님, 들어가도 되겠습니까? 들어오시라. 잠깐만. 도둑이 현관문으로 들어왔다 현관문으로 나가는 걸 봤어? 창문으로 나가야지. 현관문으로 나가지.
열쇠를 왜 훔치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, 형님.
뭐 이렇게 질문이 많아? 뭐 유퀴즈 나왔어? 일단 따라와. 빠르게 움직이자.
여기 열쇠집이잖아요, 열쇠집.
이제 질문에 답을 말해줄게. 오늘 민규네 집 키를 안 열리게 복사를 할 거야. 존나 많이 복사할 거거든. 복사를 해서 진짜 키랑 섞어버리는 거지. 민규가 자기 키가 뭔지 몰라가지고 집 문을 못 열 거 아니야. 이게 바로 유튜브 각이다.
아, 근데 형님 진짜 바보인 게 형님 복사한 키도 있는데 완전 두 번이라는 거잖아요, 이러면.
아, 이게 내 키거든?
왜요? 네.
이게 민규네 집 키야. 문양이 다르지?
<laughs>
야, 자비스 어때? 지니어스 천재 같아 좀?
와, 형님 진짜 그냥 오늘따라 더 못생겼네요.
아이 뭐 <laughs> 이승정은 인신공격이야.
<laughs>
민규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이 키 하나를 복사하고 다시 이 키를 갖다 놓자고.
아.
Showtime은 추후 시작이다. Showtime! 깨기 전에 빨리 갖다 놔.
존나 배부르다. 밥 사준 건 고마운데요. 당신들 집에 가서 시켜줘.
아, 잠깐만 이따 간다고. 잠깐만.
백신 후유증으로 <laughs> 왼팔을 못 써요. 윈터 솔저가 됐어요.
뭐 맞았어?
화이자요. 백신 공짜 좋아. 공짜 좋아. 하라고.
좀만 이따 간다고. 아,
아, 뭐야?
뭐해? 아, 뭔데 그거. 아, 나 진짜.
아, 민규야. 뭐가 진짜 너 키냐?
아, 개소리야. 아, 왜?
내가 맨날 너 집 괴롭힐 때 너는 날 막지 않았어.
하지 마. 네가 애초에 안 왔으면 됐잖아, 우리 집에.
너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? 이 100개의 키 중에 과연 너 키가 뭘까?
뭐야?
조금 조금씩 바꿔놨습니다.
아니, 어떻게 알아?
이 중에 하나는 열립니다.
아, 미친 아니야. 나이가 몇 살인데 이딴 장난을 쳐.
나 13살. <laughs> 마젤란 씨, 왜 이렇게 키가 많아요?
뭘 마젤라냐.
제가 봐.
독독 열매는 지금 네가 먹을 거야. 입냄새 독이구만.
뭐 내 입에서 독냄새 안 나.
독이거든.
하나하나씩 한번 해봐.
언제 다 찾아 이거?
<laughs> 아니, 난쟁이라 그런지 키가 많이 크고 싶은가 봐. 키 많이 가지고 있나 보네. 힘으로 하려 하지 마 오늘.
뭐야, 무당이야?
키가 왜 이렇게 많아? 내가 부루마블 때는 이렇게 많이 뽑아봤어도 실제로 이렇게 많이 뽑는 건 처음이다 내가.
아니 좀 해봐 잘 좀.
야, 이 씨발 새끼들아 진짜. 아우, 얘 들어가지도 않아.
이거 들어가지다.
아우.
오, 들어간다 들어간다. <laughs>
아, 언제 다 찾냐고 또. 아, 왜 하필 창문 또 잘 닫고 갔어 오늘.
내가 열어줄게 진짜로.
오.
아, 열어. 너 알잖아.
이걸 어떻게 알아 이걸.
야, 많이 이상하다. 니가 모르는 걸 내가 어떻게 찾아?
생각해봤는데 너가 열어.
오, 의사까지. 아니, 시작이 반이라잖아요. 벌써 반을 하신 거예요.
반칙은 너무 많은데?
힘내라 힘, 힘내라 힘.
힘내라 힘.
난 민규 머리 위에서 춤춰 덤덤.
그냥 찔러버려 진짜 그냥. 네!
방해 안 할게 한번 해봐.
두피가 햇빛을 직방으로 받다 보니까 이게 빨개졌어요 지금.
물이 존나 고파.
이걸 이렇게 뭉쳐서 주니까 못 찾겠잖아.
아니 줘봐. 존나 좋은 생각 났어. 뭉쳐져 있으면 여기다가.
네.
아니야! 아, 왜 때려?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.
너가 뭉친 게 불편하다며.
뭉쳐 있는데 뭐가 뭐 한지 헷갈린다 이 말이잖아.
내가 덜 흐트려놔서 그래? 그럼 이렇게.
와, 미쳤어.
이제 완벽히 다 흐트려놨어.
아니 언제 다 찾냐고.
아, 일단
야, 근데 제키 어디 갔냐? 완전 제키와이네, 제키와이.
일단 개들이 보니까 머리가 띵하다.
<laughs> 머리가 팅.
와, 아 이렇게 많어 수가. 이제 이거 찾았어.
완전 수적 열쇠에 밀렸네.
아, 또 시작이네. 아니 열쇠 없어. 야, 사마귀.
사마귀, 사마귀, 사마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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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 어디 어디.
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.
오, 이야. 아, 여기 중에 있을 수가 있어.
네.
해놓은 키지.
또 주스는 또 처음부터 또잖아.
뻥인가 이거?
이건 안 열리는 거야.
이게 안 열리는 거라고?
거기 얘는 왜 또?
내가 이 문을 따면 돼 얘들아. 너네 영화 안 봤니? 맞아. 이렇게 찾아서는 끝이 없어.
아니.
차라리 지문인식을 해봐. 영화 같은 데 보면 이게 지문인식하면 띠리릭
홍채 인식이 안 되냐 이거? 영화였어. 잠깐만. 키를 만들면 되는 거잖아. 차에 갔다 올 테니까 너네 1분만 기다려봐.
네?
너네는 뒤졌어.
아, 왔다, 왔다.
라이터 좀 주세요.
뭐 하려고?
라이터. 차량용 방향제를 녹여. 이거를 넣고 굳혀. 열쇠 완성이 되는 거야.
말은 그럴싸하긴 한데 원피스 미스터 3를 너무 감명 깊게 본 게 아닐까.
보여드릴게요.
오.
이렇게 해서
자, 얘를 녹여서 그대로 굳히면 돼 얘들아.
누구? 아예 안 들어가. 아예.
안 되겠다. 최후의 방법이다. 문을 뜯자. 문을 걸고 잡아 당겨.
오.
뜯네?
크로스핏, 크로스핏.
아, 안 열려! 이걸 찾아야 돼. 방법이 없어. 결국엔 찾아야 된다고.
이렇게 해가지고 스맥을 짚어가지고 머리가 올릴 거 아니야.
괜찮네. 스매가 한번 짚어봐야지.
기다려. 무조건 해결된다 이번에. 마트 갔다 올게. 기다려봐.
뭐야, 뭐 가져왔어?
뭐예요 저거.
군대 탐지기. 나 이거 군대 때 쓰던 건데 나 지뢰 탐지병이라서 폭파, 지뢰 탐지 나 이런 거 다 했어. 너 이거 할 줄 알아?
알아요. 저도 스타크래프트 마인 다 했어요.
아니.
Yeah, shut the mine. 열쇠가 어딨냐? 봐봐.
우와.
오, 열쇠를 찾으면 된다. 자, 와. 안 울리잖아. 처리 아직 안 된 거야, 얘는.
아니 머리에 철이 있으면 죽지 바보야.
야, 머리 아직 처리 안 들었으니까 이런 쓸데없는 장난을 치는 거야.
아니 머리에
자, 여러분 풀스 그냥 넣고 찔러봐.
네.
우와!
뭐 리얼 보물찾기 하는 느낌인데?
야!
우와. 우와, 뭐야.
야! 야, 여기 있어!
진짜로?
여기다, 이거. 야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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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오.
야, 이제 이게 소용이 없어. 여기는 풀이 웅장해서 안 먹혀, 이게.
아씨.
아이씨.
어?
옥상에 있는 것도 찾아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내가 봐도 이렇게 했는데 안 나온 거면은 옥상에 있을 것 같긴 하거든?
아, 됐다.
야, 그럼 민규 솔직히 내가 올라가면 무너질 것 같거든?
야, 이거를 잘 잡아봐. 잘 잡아.
난 잡고 있어.
왜 옥상에 키를 왜 던져서, 진짜.
아, 역시 해병대라서 그런지 잘 올라가네. 야, 어때요? 열쇠 있어요?
야, 열쇠가 있어! 야, 이거 빨리 열어봐. 우리는 너 옥상에 있는 걸 모든 걸 버려야 된다고.
야, 천천히 모아서 줘봐. 내가 봤을 때는 제가 오면 내가 죽일 거란 말이야, 분명히.
그죠.
사다리에 치여서 아예 못 내려가.
여기 하나. 하나, 둘.
아, 오케이, 기다려봐.
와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키 찾는 건 좋은데 너 어떻게 내려오게?
<laughs>
옥상에서 다 찾는 동안 못 내려온다.
다 찾았다고! 아니, 없다고, 미친놈아.
아이스크림 하나 빨고 오자.
아.
더워.
저 새끼들 나 버리고 갔어. 나한테 왜 그래? 내 인생 왜 그렇게 됐냐, 진짜. 하, 진짜 자식나, 진짜.
야, 저기 지붕에 사람이 살아. 여기 뭐 하는 집이야?
저 씨발 새끼들 구축할 거야. 구축할 거야.
야, 그거 하나만 약속해. 오늘 키 찾아서 문 여는 거 내가 도와줄게. 문을 열고 나서 나한테 뭐라 하지 마.
아니, 안 할게, 진짜. 나 너 사랑해.
애교 한번 부려줘.
옆에가 왜 뻗어? 꽉 참아야 된다. 이거 웃기려고 하면 안 된다. 너 충분히 웃긴 놈이야. 가만히 있어. 손 치워, 손 치워. 발로 다.
야, 위에 공기 어때? 아니 왜? 아니 너 내가 풀어주면 안 그러기로 했잖아.
오오오.
내가 키 던진 건 다 해봤어?
아니 몇 개 해봤는데 이것도 안 돼.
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야? 여기 있다는 거 아니야. 이거 언제 다 찾아?
야, 끝까지 찾을 거야? 여러분들은 해가 점점 지고 있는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예, 민규가 이 롯데리아를 시켜줬습니다. 이제 자비스처럼 그냥 가진 않았잖아요.
네가 했으니까 닌 가면 안 되죠. 내 집을 냅두고 내가 이거 땅바닥에서 먹어야 돼, 햄버거를?
캠핑 느낌으로 먹는다 생각해보.
캠핑이 아니고 내 집이에요, 여기가.
먹고 다시 파이팅 있게 한번 찾아봅시다.
아, 못 찾아 이제 해준다고.
제가 햄버거를 사주셨으니까 제안 하나만 할게요. 아, 너네 집 문을 번호키로 바꿔줄게. 비번 키로 바꿔주는 대신에 비번 바꾸지 마.
아니 뭔 소리야? 네가 당연히 해야지 저거.
싫으면 말어. 아니, 싫으면 찾아.
아니 열어.
나도 이게 너가 찾을 줄 알았는데 찍다 보니까 지금 못 찾고 있으니까.
아 네가 던지질 말던가 왜 던졌어 그러니까.
결정은 너가 해. 죽을 때까지 모기랑 싸우면서 찾을 건지.
야, 이 미친 게 아니야 이거?
나도 지쳐서 그래. 햄버거 먹으니까 졸리고.
<laughs> 기사님한테 팔셨나요?
비번 안 바꾸기다. 그건 약속해. 아니면 난 너네 집 이거 지게차로 밀을 거야.
콜! 어째 나도 들어가야 돼.
야, 열렸다.
야 진짜 부를 걸 그랬어. 그러면 도어락 필요 없는 거잖아.
이미 사장님 주문까지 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 도어락은 달아야 돼. 약속 지켜라. 비번 바꾸면 너네 집 지게차로 밀어도 합법이야.
사장님도 웃으시잖아. 네 말이 말이 안 되니까 웃으시잖아.
<laughs> 도어락 한번 열어주세요.
지금 해가 져서 들어가.
우와, 좋다. 이제 내 집 들어오기 힘들어.
나가.
근데 나 나가도 어차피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.
아 왜?
<laughs>